박지훈 먼로에게 숫자 투입이 됐고 파울이 네, 그렇네요.
올라와 있죠. 그리고 먼로 선수 로루가 있어요. 네, 맞죠? 네, 외국인 선수가 계속 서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미드백 플레이를 high low로도 만들어 8대9 더블 스코어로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먼로 특유의 feed in이죠.
네.
자, 마레이를 따돌리고 자, 들어오자마자 던져봤는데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컷인 off 더블 좋습니다.
네.
정주. 네.
네.
먼로 자, 몸 붙입니다. 공격 리바운드. 자, up and under 득점에 high post 이종현 쪽 다시 한번 big two 플레이.
네.
그래도 이 먼로 원 스크린 받고 pick and roll 먼로 이런 패스가 참 일품이죠.
아우. 네.
아름답.
자, 김경원 선수 아주 수비 잘해줬어요. 마레이 선수하고요.
네네. 자, 컷인 들어갑니다.
네.
레이업 박지훈.
자.
High screen. 자, 두 차례 스크린 받고 김경훈이.